네, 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야, 지금 새벽에 일찍 와서 와우, 네, 지금 라이브베이트 잡고 있습니다. 라이브베이트. 지금 한 7마리 정도 잡았는데 계속해서 라이브베이트 잡아가지고 오늘 한번 킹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네, 지금 아무도 없는 마스대에 저희 이제 동료들과 함께 왔습니다. 지금 풍선 저쪽에 하나 띄워놨고 슬라이딩 하나 해놨고, 예, 지금 원투에 하나 지금 달아서 던져놨습니다. 지금 이제 킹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방금 지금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비가 와가지고 지금 뭐 낚시하시는 분들은 없어서 조금 낚시하기가 좀 수월하긴 한데 한번 좀 해가 나야 킹이 잘 들어오긴 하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부 다 아지 다 달았습니다. 아지 지금 앞쪽에서 아지 잡아와가지고 라이브베이트 살려왔습니다. 네. 왔습니다. 와, 와, 야, 와, 왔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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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저쪽 가면 안 돼. 와, 이 새끼 기둥에 감는다. 아, 씨. 아, 기둥에 감았어. 아, 와, 너무 컸어, 너무 컸어. 기둥에 감았어, 기둥에 감았어. 아씨. 야, 기둥 감았어, 기둥 감았어. 와, 못 잡았다. 야, 씨. 130파운드 목줄이 터졌습니다. 아.